여기만 넘어가면 돼요?
어, 이게 아마 오 다시 구였죠, 누, 누나.
음. 오 다시 오. 아직 오. 근데 구까지 있어요.
이거 육까지만 밀면은 그 다음에는 보스여서 아마 이거 보스 잡으시면은 아루 누나도 육 다시 이어서 기다리고 계시거든요.
음.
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.
아, 저는 안 자고. 오케이. 나 왕, 왕이야, 왕.
이게 헤르모드가 쪼를 소환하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좀 멀리 이동해서 쪼를 초기화시켜야 돼요. 되게.
네.
근데 이것 때문에 이제 도망치세요. 보스만 끌고 오고 쭉.
쫄 리셋될 거예요. 좀 멀리 가면은. 완전 멀리 가면은 보스도 리셋돼요.
네, 저기
응, 리셋된 것 같은데?
그래서 쫄 나오는 거 저쪽 구석탱이 한번 소환하고 중앙에 소환하면 좀 편해요.
응. 아. 여기서 땡기고.
오.
아, 에바야. 어디까지 가야 초기화인지를 모르겠네. 몇 칸 벗어나면 초기화예요?
누나가 지금 밟고 있는 흙 색깔 그 도로들 네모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자동 갈겨! 오토 갈겨!
이거 기둥으로 한 바퀴 도시면서 피 채우셔야 될 것 같은데 살짝.
음, 괜찮, 괜찮.
코너로.
아! 이거 판정이 좀 이상하네?
나 근데 이게 로아랑 다르게 핑이 느려요.
보일 때 바로 이동을 해야 그래도 맞을까 안 맞을까거든요.
그냥 씨발 맞아가면서 해야겠다. 아니, 머리를 안 쓴 게 아닌데 님이 내 머리 뜯어서 봤음? 영상을 보고 하라느니. 시행착오가 있을 수도 있지. 안 보고 내가 try를 하면. 그리고 영상 보고 하는 것보다 그냥 내가 잡는 게 재밌거든? 아, 존나 어이없다.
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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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.
식사는 하셨습니까, 형님? 아, 씨벌 또 초기화 됐네. 아, 개 똑같은 새끼 여기서 잡았는데 이게 왜 초기화 되냐고.
저게 사람
아니, 존나 이거 씨발 영상 이거 브이에이아르 해봐야 돼. 여기 보내 고객센터에. 아니, 이게 왜 여기서 초기화 되냐고.
아유, 로스트아크는 개쉬운 게임인가 보네. 이거 뭐 헤르모드도 못 잡고 이거. 아유.
식사나 하십시오, 형님. 새끼 드십시오. 한 끼 말고.
새끼가 그래도 그렇지 임마 형한테 새끼라니 미쳤나 이거.
<laughs> 아! 또 죽었어! 아!
마나 보호막은 개뻘로 있는 건지 딜만 쳐박으니까 피관리가 안 돼.
아니, 오토인데 왜 안 켜져요?
광폭을 아홉 개까지 가는 디제이는 네가 처음이다 처음이야.
아이고.
우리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?
맵을 좀 더 넓게 보세요, 누나.
누나가 맵을 사각형이 있는데 사각형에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사면으로 나누면은 일 번만 쓰고 있어요. 있는데도 초기화 안 돼요.
야, 봐봐. 이 눈밭에서만 어그로 초기화 된다는 거 아니야? 여기 작은 이 원? 아, 여기까지 와도 된다고요? 이 까만색 바닥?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여기 쓰면 안 된다며!
저거
아니, 흙길 밟지 말라며!
누가?
누가?
핑계가 많이 되셨습니다, 누님.
와, 씨, 다시 보기 이거 잘라가지고 그냥 블랙에 다 넣어야겠다.
와, 이걸 방송각을 잡았네?
흑길이 문제냐 흑길이 문제야. 침묵 맞으면 딜 쳐하고 침묵 아닐 때는 도망가고 도대체 딜은 언제 할 거냐?
개빡친다 진짜. 뒤졌어. 잡고 잔다 이거. 먹어진 거지. 아, 난 여기까지 못 쓰는 줄 알았어. 와, 씨야, 그래놓고 나한테 못한다는 거야. 와, 억까 오진다 진짜. 안 피해 씨발. 조까.
이만 오백 투력으로 정탄 먹고 못 잡은 최초의 유저 엄적을 달성하셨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야, 잡았다. 쫄때문이었어요. 이거 진짜 쫄때문이었다. 아, 너무 힘들다. 일단 블랙 좀 넣을게요. 개 같으니까.
예민하네 화났네.
아, 맞아요. 저 예민해요. 화났어요.
열기는 만 육천삼백이십오 했겠는데 안겨는.
못 참겠다. 참을라 했거든? 영감탱이라? 근데 못 참겠다.
Odin, Valhalla Rising.